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조리생활 최프로입니다. 요즘 결혼 시즌이라 엄청 바쁘네요. 그래서 오늘은 바쁜 아침을 위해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계란을 이용한 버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뭐 크게 조리 기술이 들어가거나 구하기 힘든 식재료가 들어가는 레시피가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버거빵도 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고 식빵 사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슬라이스 햄, 버거빵, 슬라이스 치즈, 토마토, 계란, 베이컨, 양파. 먼저 양파는 굵은 사각 모양으로 다지기 하겠습니다. 토마토는 둥글게 잘라 삼분의 일은 굵게 다지기 하겠습니다. 계란은 잘 풀어준 다음 우유를 넣고 소금, 후추를 넣고 간을 하겠습니다. 팬에 준비한 베이컨을 구워 주겠습니다. 베이컨을 굽고 남은 기름에 버거빵을 구워 주겠습니다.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자른 토마토와 양파를 조리하겠습니다. 재료의 수분을 날리기 위해 센 불에 바싹 조리하겠습니다. 야채에도 기본 소금, 후추 간을 해주세요. 풀어놓은 계란물을 넣고 스크램블 형식으로 잘 저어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계란이 굳으면 둥글게 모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에 슬라이스 치즈를 올려주세요. 구워놓은 빵 위에 구운 계란을 올려주겠습니다. 둥글게 자른 토마토도 올리고 구운 베이컨을 올려주겠습니다. 나머지 빵을 덮고 완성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